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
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오늘도 집 구경을 한번 더 나와봤습니다. 이곳은요, 저희 집하고 정말 가깝습니다. 우리 동네 사무실이 있는 바로 그쪽 동네입니다. 또 집사람이 눈여겨보고 집이 생기는 걸 보고요, 이쪽을 한번 찾아와 봤거든요. 정말 가까워서 집사람은 마음에 들어하고 좋아하는 곳입니다. 자, 오늘 이쪽 집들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저희 동네인데 트윈 하우스라고 부릅니다. 타운하우스는 쭉 나란히 붙었다고 하면요, 이런 데는 두 집이 양쪽이 좀 비슷하게 생긴 집들, 붙어있는 집들 트윈 하우스라고 부릅니다. 자, 이 집이 크기가 좀 크고 괜찮을 것 같아요. 차는 앞으로 쭉 들어가고요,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쪽에다가 뭐 나중에 창고 같은 거 여러 가지 시설을 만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가격이 대략 삼 점 오만 밧, 삼천오백만 바트니까 조금 생각보다 많이 저렴한 것 같아요. 짓는 방법이 어떤지는 몰라도 벽돌을 이렇게 싸가지고 짓는 거 보니까요, 뭐 튼튼하게 잘 짓겠죠. 콘크리트 벽을 이렇게 올리고 위에는 철골 구조 저런 걸로 지붕을 올렸네요. 뭐 제가 집을 짓는 방법 지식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이 정도면은 뭐 차 옆쪽에다 주차하고 여기다가 뭐 시설 같은 거 이렇게 놓고 괜찮을 것도 같아요. 바닥은 다 타일이고. 자, 이쪽이 주방에
아, 주방 다 만들어주네. 전부 다. 주방 커.
크네. 주방이 크다.
아니, 뭐 세탁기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고 빨래 이런 거 다.
이 안에다가 완전히 전문적 주방으로 막아놨네, 따로. 여기다가 뭐 식당 놓고 세탁기 같은 거 냉장고 놔도 충분할 것 같고요. 기본 싱크대 다 만들어져 있고 이런 건 좋네. 잘 만들었네요. 어떻게 보면 이런 집들이 더 실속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다 뭐 방을 하나 만들겠죠. 옆에다가 일 층에 메인 거실이라든가 방, 방을 만들고 여기가 방이 되겠다. 자, 화장실, 욕실이 조금 작구나. 일 층 공용이니까요. 여기다가 샤워부스 만들고 뭐 이러긴 좀 어렵고요. 그냥 일반적인 화장실이면 될 것 같고. 자, 여기가 메인 거실이 되겠네요. 차가 쭉 들어가면 세 대, 그지? 하나, 둘, 세 대까지 들어가겠다. 근데 마무리를 어떻게 짓지? 바닥, 나무.
아, 봤어. 올라가, 찍게. 계단은 나무로 되어 있고,
튼튼하네.
여기는 어떤 회사가 아니라 개인이 짓는 거야.
아, 아까 아줌마는 오너예요.
퍼스널로. 아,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방이 하나, 둘, 셋.
어, 위에가 크게 잘 만들었다. 거실이고 이 층 화장실. 음, 조금 구조들이 개인들이 어떤 선호하는 이런 구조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건설 회사가 아니라 개인들이 만들어가지고 본인들이 좋아하는 방식으로 지은 것 같아요.
Master bed 여기 여기
밖에 베란다, 베란다도 있고 괜찮네. 여기다가 뭐 빨래 같은 것도 좋고, 또 여기도 뭐 막아가지고 할 수도 있고, 빨래 같은 거 말리는 게 좋겠다.
빨래 놓고 뭐 그런 것도 빨래 이렇게 놓는 거.
작은 방인가? 창문.
거기 자, 작은 방이고 여기는 큰 방, 큰 방 두 개.
여기가 큰 방?
큰 방 두 개.
큰 방이 이 정도면은 방은 크고, 이쪽에다가 아, 창문이 이쪽에 붙어 있구나. 뒤는 막혀져 있고. 또 가보자.
빨래 같은 거.
야, 여기가 메인 룸이네. 어휴, 엄청 크다.
여기가 거실이가 이렇게.
구조 이런 걸 잘 만들었다. 집이 한국 스타일이네, 여기는. 태국의 그 조립식 집들하고 좀 다르다.
근데 화장실 두 개밖에
그게 화장실이 조금 작은 게,
화장실은 작아.
그러니까 거실 이런 거 방을 크게 했고 화장실 같은 걸 좀 작게 한 거야. 화장실 하나 더 만들어도 되는데 안 만들었어. 이쪽에다 조그맣게 화장실 만들면 되는데. 앞에도 베란다 조그맣게 있고, 창문이 맨 큰 창문이 여기 있고.
시원해.
집이 시원하네. 동네가 바람이 불어가지고. 또 가보자. 아, 여기가 작은 방이구나. 방이 위층에 세 개.
여기는 작은 방이니까 사무실이나 이렇게
작은 방. 사무실 개인 룸, 우리 컴퓨터가 놓고 여기서 일하고, 비즈니스 샵, 사업 같은 거 여기서 하고.
컴퓨터 놓고 일 놓고.
여기는 큰 방.
자요.
여기 앉아가지고 자고, 저쪽에다가 옷장 같은 거, 드레스룸 같은 거 살짝. 방들이 여기도 굉장히 크네. 두 개, 큰 방이 두 개야. 작은 방 하나. 이 방에다가 뭐 했으면 좋을까? 자, 거실 활용 공간이 좋고,
오, 시원해.
화장실 좀 특이하게 생겼고, 샤워 부스를 얘들은 이렇게 만들었네. 특별히 샤워 부스를 안 만들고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네요. 이 정도면 개인주택들이 마치 한국 사람들이 선호하는 뭐 이런 스타일이 될 것 같아요. 개인이 뭐 이렇게 분양하는 거라서요. 직접 짓는 거라 구조들을 아마 최대한 본인들 원하는 대로 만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좋네요. 플라스틱 같은 거 투명 창으로 막아가지고요. 햇빛도 들어오고 빨래도 말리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활용도는 좋죠. 자, 보시는 것처럼 태국은 뭐 단열재 같은 거 보온을 하거나 방열을 하거나 뭐 이런 게 없죠. 그냥 벽돌만 싸가지고요. 단순하게 짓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시공비라든가 자재비가 아무래도 이런 쪽에서는 덜 들어가요. 인테리어를 크게 안 한다 그러면은 이게 간단하고 기본만 하니까 가격이 저렴하게 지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있어서
문제는 이런 마무리 막 이런 거 좀 깨끗하게 잘하고 이런 걸 잘할 수 있느냐야. 대충대충 막 해놓으면 안 돼. 잘, 이런데 마무리도 잘해주고 해야 돼. 집은 뭐 크고 좋다. 이쪽 집이 좋네, 아까 집보다. 그지?
여기도 여기도 크잖아.
내 생각에는 저기도 그냥 돌 없애고 정원같이 만들었으면, 이쪽이 북쪽이지. 지금 북서쪽에 서쪽, 북쪽. 그지?
아,
해가 반대로 들어와. 괜찮고 창문 큰 거 두 개 놓을 수 있고, 거기다 거실 같은 거 뭐 충분히 할 수 있네. 티비 같은 거 놓고 충분히 하고, 사무실을 이 층에서도 보고 시원시원하게 잘 만들었다. 이거 싱크대 이런 거 만드는 거? 이거 만들면 되잖아. 개인이 사다가 우리가 나중에 필요하면. 만드는 거 힘들어?
잠깐만, 내가 사진 찍어야 돼.
한번 찍어봐.
내가 이렇게 구경할게.
근데 구조를 잘 만들었다. 생각보다 깔끔하고 시원하게. 내 생각에 지금 집값이 더 막 오르거나 이러지는 않는다. 이 정도 값이 지금 삼 점 오에 지면은 이게 개인이니까 이런 거야. 퍼스널로 지니까 그렇지. 회사가 졌으면 아마 이 값에 안 팔지. 더 비싸게 팔아야 될 거야. 근데 이제 자재라든가 이런 거 이제 틀, material을 얼마나 좋은 걸 쓰는지.
아, 여기는 빨래 이런 거 놓고도 되고 아니면은 밥 여기 먹어도 되고.
빨래 여기다 식탁 놓고 빨래는 밖에 놓는 게 나아. 차가 뭐 여기까지 들어올 일은 없잖아. 차를 세 대씩이나. 그지?
우리 어차피 차는 이 두 개 놓을 수 놓은 거야.
두 개, 세 개 오토바이까지 들어온다고 해도 충분히 다 들어오거든 아마.
오토바이, 자전거 이런 거
집을 벽돌로 짓는구나. 저쪽 가서 집 짓는 거 한번 보자. 어떻게 집을 짓는지 한번 가보자. 여기다가 나중에 뭐 필요하면 우리,
가격도 마음에 들어.
우리 프린터 스킨 여기서 만들어서 여기서 일하면 되겠다.
할 수 있어.
여기 공장 시설 이런 거 들어오면 안 돼, 여기는?
생산 시설 같은 거, 화장품 같은 거 우리 만드는 거 여기서 만들면
안 돼요.
그 법으로 안 돼, law가? 야, 만드는 데 가보자. 저쪽에 어떻게 집 짓는지. 이게 태국 기와구나. 태국, 태국 기와장 이렇게 만들고. 이 집이 제일 커. 옆집들은 작고
왜냐면은 이거 지금 밑으로 이렇게 하니까 물어볼까?
옆집보다 이, 이 한 칸이 더 많아. 블럭.
이거 몇, 몇ตารางวา
어, 몇 달러? 내가 보니까
아저씨 갔어. 이거 제일 좋아 봐.
삼십오 달러화 정도 되겠다. 집이 땅이 그렇게 큰 거는 아니야.
ฝั่งนี้กี่ตารางวาคะ
이런 블럭으로 짓는구나. 어, 가볍네. 요새 만든 이게 재료인 것 같아요. 제가 집 재료는 잘 모르지만 이 블럭이 생각보다 가벼워요. 옛날에 돌 그런 거는 아닌데 이게 충분히 견딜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안에는 빨간 벽돌을 써가지고 만들었고요. 블럭도 했고 위에 지붕은 철골로 만들었고 여기서 시멘트를 모래하고 섞어가지고요. 배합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네요. 저 아줌마가 오너야? 근데 야, 오너 아줌마가 저런 트럭 타고 다녀? 이야, 태국 사람들 참 멋있다. <laughs> 나이들은 할머니 아줌마인데 저런 트럭 타고 이 땅 주인이라며 다 집까지 다 짓고. 자, 여기는 샘플 집입니다. 다른 집. 여, 여기도 어, 두 대 들어오겠구나.
아, 아, 여기 샘플 집.
자재가 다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지?
아,
사실 괜찮은데 들어가서 보자.
แต่แพทเทิร์นบ้านก็คือเหมือนกันใช่ไหมคะ ก็คือจะมี
마무리가 이 정도 되면은 어, 괜찮네. 자재들 좋은 거 썼네. 마무리만 좀 잘 짓고 이런데.
หลังนี้กี่ตารางวาคะ
เฉพาะบ้านนี่แค่ยี่สิบห้าเองแต่ว่ามัน
มันเนี่ยค่ะ ถ้าสมมติว่า
오, 여기 뭐야? 땅이 왜 이렇게 커 뒤에?
เนี่ยที่ยาว
อ๋อ
아, 여기서 막힌 거지?
หนูนึก ว่าหนูนึกว่าเจ๊จะแบบทำเนี่ยให้หลังนี้ก็ คือเป็น ของนี่
ใช่ ใช่ ใช่ก็
음,
เลย
ต้องขายเท่านี้แต่ว่าข้างในมันจะตาบอดไง
여기까지 막고.
อ๋อเออใช
เราก็ เลยขายไม่ ได้
่
너 엄청 크다. 여긴 딴 집이야?
อ๋อเออ ทำไมมันเออหนูก็ว่าทำไม อ๋อ แต่
ที่ตรงเนี้ยมันเหลือหกเมตร
야, 달러.
ถ้าแต่ถ้าทำข้างๆให้เขาด้วย
เนี่ยเราขายบ้านหลังนี้ไม่ได้เพราะมันมีที่พ่วงเป็นร้อยตารางวาเราก็เลยต้องรอตามที่ให้มัน
어, 생각보다 잘 짓네요. 자재가 이 정도 마감만 할 수 있으면은 집 깨끗하고 좋네요.
ซื้อข้างหลัง
어, 좋다. 이런 집들 잘 만드네요.
ก็เลยยังปิดตรงนี้ไม่ได้เพราะว่าว่า
이것도 파는 거야?
아니 아니 어떤 데 여기
어, 야, 집도, 야, 자재 이런 거 다 써? 화장실 괜찮은데 이렇게 되는구나. 음,
สุพรรณจะใช้ของงามก๊อกแชมก๊อกน้ำไม่ใช่ของสโก้เราใช้ของดี
예쁘게 마, 마무리 짓네. 자재.
บันไดนี่เราก็ใช้ไม้จริงนะ
이거 다 진짜 나무야. 가짜 아니야.
진짜 나무 위에 등 이런 것도 다 이렇게 해줘?
แต่ ไม้เนี่ยมัน หล่อ
อืมแล้วก็ข้างบนก็คือจะทำอย่างนี้ทุกหลัง 어
เหมือนกันหมดเลย
이건 아니야?
다 똑같아.
똑같이 이렇게?
ดีไซน์ เดียวกัน
다 똑같아.
어,
디자인 다 똑같아 해준대.
เราจะทำ มันจะเป็น
예쁘네.
แล้วก็ ประตูก็จะทำอย่างนี้ใช่ ไหมคะ อ่า다 똑같아.
กั้น อย่าง นี้อย่างนี้หมดเลย แต่
샤시 이거 좋은 거야? 물어봐. 샤시가 좋은 거냐고 이거.
다 좋은 거지 얘기하면.
<laughs> 그렇지, 얘기하면 다 좋다 그러겠지.
บันไดว่าเอาคัทเอาท์ลง
전기 내렸나 보다. 어디 스위치.
위에 가볼까?
여기서 메인으로 켜는 거 아닌가? 스위치?
ก็เอาคัทเอาท์ลงบางจุด
형광등이 들어갔네.
ที่ไม่ ติด
조그만 등도 달았다. 한번 올라가 보자.
อันนี้คือ ผนังทำสูงกี่เมตร สามเมตร
เราทำสามเมตร ไวพอ
나무가 천연 나무 목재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ทำฝ้าแล้วก็เหลือสองเมตรสองเมตรแปดสิบ
바닥도, 아, 바닥은 이게 타일 같다, 타냐.
หืม
타일인데 바닥은 나무가 아니고 타일이지.
อ๋อ แต่แต่ข้างบนนี้ทำเป็นไม้ปูไม้อะค่ะ
바닥을,
นี่อ่า ใช่ แต่ใช่
그지, 타일이지. 미끄럽지 않은 타일을 깔았구나. 나무 대신에 시원하게.
이 집은 조금 커.
특이하네.
이 집은
여기는 구조가 좋다.
이건 더 좋다.
구조가 좋대. 여기는 집이 네모나게 만들었어.
아,
땅이 네모나니까 그렇지. 에어컨도 있네 여기.
이거 더 좋네. 여보 여기 조금 있어서 여기 여기 뭐가
어디가? 좁잖아. 아까 거기는 여기가 넓었지.
집은 더 커, 더 커.
아까 우리 집이 더 크지. 아, 우리가 본 집이. 이 집은 여기가 좁잖아, 거실이.
화장실을 이렇게 마무리 잘 해주면 좋겠다. 베란다. 베란다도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잘 졌네.
우리 동네도 삼 점 오인데 지금.
그거보다 낫겠다. 땅이 커서 나는 좋아. 일단 조금 스페셜 프로모션 이런 거 없대?
얘기해봐야지.
은행 같은 거 이런 거. 우리가 집이 지금 있어서 캐시 없는데 아줌마가 은행하고 연결이 되는지.
아마 팔십 퍼센트 돼.
เราก็สูงนะเนี่ยเนี่ยทำสูงนะทางขึ้นอ่ะเราก็สูงนะ
아, 여기는 땅이 넓어서 좋다. 앞마당이.
ว่ามันใกล้ใกล้กันบางบ้านเขาไม่เอา
동네 위치가 좋습니다. 저희 회사하고 바로 옆입니다. <laughs> 지금 살고 있는 저희 집하고요. 바로 같은, 바로 그 동네고요. 그냥 뭐 회사를 뭐 걸어 다녀도 뭐 바로 몇백 미터 안 되니까요. 이 정도로 가깝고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큰 대로변에서 또 방콕 시내하고도 가깝고 나가기 좋고요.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금 생활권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집사람은 여기를 뭐 벗어나는 것보다 이런 동네를 굉장히 좋아하네요. 사실 이쪽 동네가 지금 땅값이 계속 올라가고 있거든요. 땅값이 올라가는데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개인분이 자기 땅을 갖고 집을 짓고 분양을 하다 보니까 조금 분양사보다는 저렴한 것도 같습니다. 집사람이 너무 좋아하네요. 자, 오늘 저희는요, 이쪽 동네, 우리 동네에서 가까운 이런 집을 또 구경을 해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중간에 빨간 벽돌을 싸서 올렸고요. 위에는 큰 콘크리트로 이렇게 부어서 만든 거죠. 큰 블록을 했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담은 이런 자, 작은 블록들 벽돌로 싸서 이렇게 지은 것 같습니다.
딴딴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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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딴딴딴딴.